Bunny Dango are a taste of heaven.
잠깐. 퀘스트를 받고 화장실 잠깐 갔다 올게요.
Have a look.
이즈치 8마리 잡는 거는 side quest니까 그냥 가가지고 딴 거 하다가 잡아오면 되겠지? 도스바기. 바기는 뭐야? 얘가 제일 비싸네.
Good luck.
가자. 이 출발하고 멈추는 게 좀 단순해져서 괜찮은 것 같아. 전에는 막 뭐지? 그 패드 가운데 거. 여기 패드 가운데를 누르고 그 다음에 뭘 누르고 해서 출발했었는데 지금은 R2만 누르면 출발할 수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좀 빨라졌어.
Chilling to the bone, a trial for the brave. Those who go alone will meet an icy grave.
한랭군도 여긴 또 어디야? 새로운 맵인가?
Snow so cold it burns, from here no one returns. On a frosty mountain range, far from human haunts, an abominable beast does whatever it wants.
뭔데? 토끼잖아, 토끼.
Is it hare or is it bear?
토끼 아니야?
It is neither, so beware.
코알라 닮았는데, 코알라?
It will drench the snow with blood and wreak nothing but despair.
코알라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코알라랑 약간 비슷하게 생겼어. 아, 식사하기 밥 안 먹었는데? 잠깐만, 밥을 먹고 가자. <clears throat> 채밀, 벌꿀? 그래, 벌꿀. 좋아. 방어술, 숨겨나가기. 쿠나이? 쿠나이 뭐야? 좋아. 쿠나이가 뭐지? 힘쓴 자세 오랜만에 본다. 힘쓴 자세 저거. 추위가 있는데 핫드링크 같은 거 안 마셔도 되나? 핫드링크 같은 게 없네요. 새로운 맵을 열었어.
새로운 맵이라 3번. 이 아래에 또 뭐가 있겠지? 얘네가 이즈치 아닌가? 8마리 잡으라 그랬잖아. 이즈치 8마리를 잡는 게 서브 quest가 있었는데. 이렇게 해서는 안 되나?
Pardon my insolence.
이렇게 해서 퀘스트가 안 되네?
I'll help myself, thank you.
이즈치의 칼꼬리.
I shall put this to good use.
갑시다. 맞다.
There's the target.
나 아직 얘를 잡을 만한 무기가 아닌가 봐. 방어, 무기가 그냥 튕겨 나오는데? 뭐 심한 같은 게 있는 것도 아니니까. 아, 젠장. 방향.
This isn't good.
잠깐만. 가출벌레가 얼었다. 회피로 몸을 덮이거나 지움 열매를 써라. 몸을 덮여, 회피로. 이렇게. 이제는 몸이 얼어붙는 게 아니라 가출벌레가 얼어붙는구나. 이 얼은 걸 맞으면. 아니, 어디다 쏘니 자꾸. targeting이 안 돼. R 트리거를 눌러도 targeting이 이제 되지 않는다. 예리도가 굉장히 떨어지네요. 저기에 안 돼! 이번에는 잠깐만, 물약을 저기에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나. 빵이야. 잠깐만, 야야야, 거기 있어봐. 함이 들어가? 예리도 완전 떨어졌네?
I shall use this chance wisely. Now's my chance.
야, 견제 좀 하고 있어봐라. 나 잠깐 칼 좀 갈자.
I shall use this chance wisely.
데미지가 너무 안 들어가. 한 자릿수 들어가는 건 좀 오바지. 야, 스케이트 타고 가버리는데 쟤? 스케이트를 타버리네? 맵을 열어버립시다. 런. 잠깐만, 밧줄벌레? 밧줄벌레 또 못 참지.
Looks useful.
지음 열매. 야, 뒤에서 들어오면 이게 안 막히네? 와. 야, 내가 상대를 잘못 골랐나봐. 얘 너무 세다. 방패 충전.
Pay attention to your stamina.
어딨니? 왜 안 와? 야, 좋아. 아니, 병충전 했다고 생각했는데. 아, 어디 봐, 자꾸. 조작이 약간 아직까지는 자연스럽지가 않네. 플스패드로 하다가 스위치패드로 해서 그런가? 고출력. 와, 안 피해져?
얘는 너무 강력한 애였다. 내가 상대를 토끼라고 너무 얕봤어. 처음에. 강력하다. 밧줄벌레 하나 먹고. 강력하다. 안 맞아. 고출력. 초고출보다는 고출력이 좀 낫고, 초고출을 쓰려면 아예 애가 누워있거나 해야 될 것 같아. targeting을 조금 하기 어렵네요.
An excellent opportunity!
그래도 월드에서는 범위가 좀 넓었기 때문에 그 안에만 있으면 다 맞았었는데 이제는 좀 디테일한 targeting이 필요해. 밧줄벌레 하나 더. 아, 얘 이거 버섯 먹고 원기 회복하면 어쩌려고. 간다. 해골이 아직 안 떴는데? 해골은 아직 안 떴어. 떴다. 해골 떴다. 소재를 줍고 해골이 떠버렸죠? 그러면 좋아. 쟨 또 뭐니?
Let us dance! Amazing!
벽궁각.
I think you've had enough!
아, 잠깐만. 다 죽어가던 애가 갑자기 왜 이래. 간다! 아이씨, 한 대 맞았잖아. 아니야? 아니었어? 야, 근데 2, 3 때려가지고, 씨, 어떻게 되니? 어떻게 잡니, 얘를? 좀 더 세게 때려야지. 예비도가 너무 빨리 달아. 아, 좀, 칼 좀 갈자고. 야, 야.
I shall use this chance wisely.
어메. 응? 무기를 바꾸나고요? 저 무기 새로 만든 건데, 이게? 본암즈로? 새로 만든 겁니다. 네, 이거는 너무 내가 센 애를 퀘스트 받았나봐. 퀘스트로 너무 센 애를 받았어. 지금 내 장비로는 건드리기 어려운 애인데 받은 거예요. 퀘스트를. 이건 뭐야? 회복 열매라는 것도 있니? 지금 요 토끼한테 칼이 엄청 튕겨나와요. 좋아. 장비를 좀 바꿔야지 이제. 근데 여기도 새로운 맵에 와봤는데 이제는 그거 안 마셔도 되네. 핫드링크. 핫드링크만 안 마셔봐도 되는 게 어디야. 편하지.